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자기소개 열네 번째 묵상, 나는 길과 진리 생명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관용이라는 단어를 아실 겁니다. 넓은 의미로는 자기와 다른 생각, 타인의 사상, 신조나 행동을 허용하고 강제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은 그야말로 관용이 미덕인 시대죠. 그러나 오늘 주님이 하신 말씀은 관용과는 거리가 멀죠. 나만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기에 내가 아닌 다른 길은, 다른 진리는, 다른 생명은 없다는 거예요. 이런 말은요, 나 외에 다른 것들은 조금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직 당신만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고 유일한 생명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주장을 세상은 싫어라 합니다. 목사님이나 신부님이 석가탄신일에 절에 가서 축하해주고 스님이 성탄트리 만들어서 축하해주는 걸 세상은 좋아라 합니다. 그런 걸 관용이고 포용이고 너그러움이고 참된 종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게 종교예요. 종교는 그럴 수 있어요. 다만 진리는 아닌 거죠. 진리는 뭔가요? 그게 아니면 안 되는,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그 무언가여야 합니다. 어떻게 진리가 모든 것에 관용하고 포용적일 수 있나요? 진리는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왜 주님은 이렇게 편협하셨을까요? 좀 더 쿨하게, 너그럽게 말씀하실 수는 없었을까요? 이따금씩 이런 기독교의 배타성은요, 세상에 질타를 받기도 하죠. 왜 기독교는 배타적인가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기 위해서는요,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실존을 알아야 하는데요. 인간의 첫 번째 실존은 거두절미하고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지식이 많으면 거기에 길이 있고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나요? 과거에 비하면 지금은 과학과 지식이 비약적으로 증대했죠. 그래서 과거에 비해 지금 인간의 문제가 많이 해결이 됐나요?
우리는 과거로부터 그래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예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번 대답해 보셔요. 그 어떤 종교, 철학, 지식, 물질, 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 된 적이 있나요? 그 어디에도 답을 냈던 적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이게 인간이 처한 상황이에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일어난 일이 뭔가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곧 인간의 가장 존귀하고 복된 인간다움이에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고 보호받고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해요. 생각만 해도 너무나 복된 일이죠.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것. 그런데 이 지위와 자격과 권한을 잃어버린 거예요. 죄를 짓기 전에 아담은요, 하나님과 에덴 동산을 거닐었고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었고요. 하나님과 그야말로 친밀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후에 그는 하나님이 무서워 피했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완전한 세상이었던 에덴을 잃어버립니다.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이 에덴이 없는 것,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에요. 이게 인생이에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사귐을 잃어버렸고요. 그 관계가 깨어져 버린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고요. 아니, 가고자 하는 마음조차 이제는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이걸 다 잃어버린 거예요. 성경에서 죄를 뜻하는 단어 중에 하마르티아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과녁을 빗나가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길에서 벗어났어요. 그래서 죄는 어떤 행동 하나가 아니라 그렇게 벗어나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필연적으로 죄를 생각하고 행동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간의 실존과 상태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길에서 벗어난 상태. 그래서 우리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날에는 내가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은요, 선악과를 먹은 후에 말씀 그대로 죽었습니다. 물론 육체의 생명은 유지했지만 영적 생명, 하나님의 생명은 그 순간 잃어버린 거죠. 이 사실이 우리가 인정을 하든 인정을 하지 않든 성경이 선언하는 인간의 실존이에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다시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배타적이신가요? 주님이 오늘 말씀하실 때 전제하셨던 것이 바로 이런 인간의 상태인 거죠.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생명을 잃어버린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물질인가요? 지식인가요? 다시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어야만 해요. 그래서 주님은 나는 길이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죠. 다른 그 무엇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의 그 무엇이 하나님께로 가는 수단과 방법이 될 만한 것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세상의 것이 그런 가치를 지닐 수가 있나요? 오직 하늘에서 오신 분이셔야만 해요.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분이셔야만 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그 일이 가능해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 사람이 되신 하나님, 그래서 그분만 길이신 겁니다. 나만 길인 겁니다. 이 말은 나는 하나의 길이 아니라 유일한 길이라는 거죠. 매우 배타적이고요. 독선적입니다. 주님이 나도 길이고 다른 것도 길이다 말씀하셨다면 예수가 어떻게 하나님이실 수가 있나요? 주님이 내가 길이라고 선언하신 것은 너희가 하나님과 다시금 이 사귐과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당신 자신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또 주님이 진리세요. 주님만 하나님이 누구신지 가르쳐주고 깨닫게 합니다. 또 주님은 생명이세요. 생명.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린 것이 인간의 비참한 실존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시금 생명이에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 창조주 하나님, 원래 우리를 지으시고 생명을 주셨던 주님이 다시 생명을 주셔야, 여러분, 그래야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 그 어떤 것이 우리의 생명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가 아니면 다른 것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그리스도를 길로, 진리로, 생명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의 이 편협하고 배타적으로 보이는 선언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초청인 거죠. 이 초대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절대로 구원은 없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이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제는 나를 따라오라고, 내 길로 오라고, 내가 간 길로 너도 같이 가자고. 여러분, 나와 주님의 길 사이에는 갈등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건요, 그런 거예요. 이 갈등을 넘어서야 구원이 있고 제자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갈등이 있지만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이 가신 길이 무엇인지를 보고 그 길을 가는 길 대신 주님을 걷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